다른 게 아니야. 비례 무효표입니다. 비례대표 무효표요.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이거는. 자, 전체 표가 아니요. 비례. 비례대표, 비례정당 무효표가 역대 최다래. 아니, 아니 전체 투표가 아니고 비례만, 비례 무효표가 세상에 백삼십만 표래. 어? 아니 이럴 수가 있습니까? 아니 백삼십만 평이, 백삼십만 명이 아니 가다 무효표 던지려면 뭐더러 투표로 갑니까? 아니 그것도 한 표도 아니고 열 표도 아니고 백 표도 아니고 세상에 백삼십만 표가. 그래서 자유통일당이 아니라 무효당이 제사 당이 하나 생긴 거래야. 무효당이, 무효당이 제사 당인 셈이라 이거야. 무효당이. 무효표가. 아니 그 바쁜 시간에 투표로 가서 정말 어떻게 하다가 이게 실수해가지고 실수해가지고 진짜 뭐 이렇게 뭐 손이 떨린다든지 아니면은 이게 그 팔십, 구십 어르신들이라든지 뭐 이게 뭐 이게 이걸 잘 딱 이거 못하는 분들 있잖아요. 도장 같은 거 잘 글씨도 가물가물 시력도 잘 안 안 좋다든지 이러다가 보면은 좀 삐껴나갈 수도 있어요. 아 그런데 그런데 어떻게 여러분들 그것도 비례정당 투표가 세상에 무효표가 백삼십만 표가 나오냐 이거야. 이건 이건 정말 이거 확인해 봐야 돼. 이 무효표, 이거 무효표 다 가서 이거 백삼십만 표 몇 표 안 되니까 이거 다 까발려 봐야 돼. 이거 봐야 돼. 왜 무효표인지. 어, 이해가 안 되는 거야 이게. 제가 판단해 볼 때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이 무효표가 다 우리 자유통일당 거 아닐까? 왜냐면 우리는 팔십, 칠십, 팔십 어르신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조금 이렇게 삐질 수도 있고 있을 텐데 우리는 다 목숨 걸고 나가서 찍었잖아요. 그럼 우리 거를 갖다가 다 이거 무효표 준 거 아니야? 야! 아 진짜 내가 진짜 기도해보니까 영안이 확 열려서 보니까 이 새끼들이 우리 거가 다 우리, 우리 표가 정확하게 우리 어른들은 정확하게 딱 한가운데도 못 찍잖아요. 아씨, 아 진짜 이거 이거 어떻게 해봐야 돼. 자유마을 대표도 전광훈 목사님 말씀한 대로 전수조사 한번 해봐야 돼 이거. 어? 아니 아니 다른 걸 별로 자유통일당 찍은 사람이 누구냐, 몇 명이냐 요것만. 아니, 자유통일당 찍은 사람은 그 지역별로 다 있을 것 아닙니까? 본인 찍은 사람만 얘기하라고 그래봐. 그러면 이게 몇 표가 나오나 도대체가. 아 이거 백삼십만 표 우리 거네 이거. 백 퍼센트는 아니더라도 칠십 퍼센트는 우리, 우리 거 같은데 그러면은 칠십 퍼센트면 몇 표야? 한 팔십만 표 되나? 야, 씨. 구, 야, 이거 봐라. 구십만 표 되나? 지금 여기 백삼십. 자, 어쨌든 여러분들 이게 역대 최다다. 아니, 사전투표도 역대 최다. 아니, 무효표도 역대 최다. 이거 뭔가가 있어, 이거. 이게 부정이 이거. 그게 전수조사 해봐야 돼. 길거리다가 이거 놓고서 길 가는 사람한테라도 거기다 어? 자유통일당 찍은 사람 이렇게 찍, 찍고 좀 자유통일당은 알아서 거기다 찍을 것 아니야. 자기가 찍었다고 얘기할 것 아니야. 어떻게.